네, 이게 뭐 어쨌든 인정으로 해드리죠. 네. 세 번째 쏩니다. 야, 잘 쏜다. 와우! 이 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번째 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쏘세요. 실패. 자, 이렇게 해서 4개의 공을 성공시킨 부크사노비치 감독과 오토카와 사나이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박정은 감독님과 진한 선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꿔서요. 바꿔서 알겠습니다. 우리 박정은 감독님이 좀 예전에 또 함께했던, 예전에 또 작전 또 네, 코칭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진아나 알지? 잘 봐서.
우리 진한 선수도 빠질 수 없어요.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또 예전에 함께 했잖아요. 네, 한마디.
감독님 똑바로 하세요.
감독님 똑바로 하세요. 뭐 이렇게. 아직 뭐 다른 팀이니까. <laughs> 이렇다 이거죠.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갑니다. 연습 한번 하실까요? 머리에서 바구니를 떼시면 안 돼요. 자, 연습. 자, 한 번 더. 진한 선수 아까 했던 얘기 한 번 더. 네, 하나, 둘, 셋.
감독님 안 보여요.
감독님 안 보여요. 자, 갑니다. 이번엔 진짜로 갈게요. 5개의 공 기회 드립니다. 첫 번째 공, ready, go! 좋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두 번째 공, 뒤에 조심하시고, 쏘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세 번째 공, 쏘세요! 잡았다! 아, 잘했어, 잘했어. 네 번째 공, 부상 조심하시고요. 네, 네 번째 공! 아, 둘이 너무 잘 맞죠? 어떻게 된 거야? 쏘세요! 박정은 감독 너무 잘 쏘고 있어! 이야! 이렇게 해서 5개 공 모두 성공입니다! 잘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팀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는 저 벌써부터 둘이 싸우고 있어요. <laughs> 팀 이성우의 이성우 올스타 코치님과 김단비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지금 포지션부터 서로 티격태격했는데요. 김단비 선수가 네, 우리 감독님께 한마디 해주시죠.
알아서 잘하실 거예요. 해보세요. 못하기만 해보세요.
이제는 뭔가 해탈한 듯 알아서 잘하실 거예요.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레디! 연습 1구 드릴게요. 연습 1구. 말 안 했으면 안 드릴 뻔했어요. 연습 1구 쏘세요. 네. 자, 땡겼다가 놓으세요. 우리 이성우 감독과 그리고 김단비 선수는 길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감독님을 향해서 쏠 줄은 몰랐어요. 그림 제대로 나왔어요. 아, 그림 너무 잘 나왔어.
네, 올스타 페스티벌.
아, 박혜인 선수 좋아해요.
아, 지금 잠시만요. 어떻게 된 거야?
자, 사나이 선수가 원래 유니폼을 갈아입고 한국
벤치에 앉아있습니다. 그러게 바지가 너무 빨간색인데요.
네.
자, 팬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이 쿼터 출발합니다.
김정은 선수가 들어갔고요.
한국 올스타 김정은, 신성영, 사키, 강이슬, 배혜윤 선수가 나왔습니다.
1번 히마와리 히호, 그리고 루이 선수와 함께합니다. 좋아요. 들어갔어요. 히호.
함께 동작 따라해 주시면서 즐겨주세요.
우리 친구 잘하네요.
사키. 아, 오늘 루이 선수가 많이 비켜주네요.
이제 루이 선수가 보여줄 차례입니다. 외곽으로 루이, 타이밍 됐어요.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였어요. 안으로 들어가라. 오늘 유재를 약속한 신성영 선수.
Good shot, 강이슬.
와우! 아하! 이걸 놓치나요? 자중에 김정은?
야, 야,
이야! 이야!
아, 자, 하지만 들어갑니다.
아,
아, 일본 올스타도 김정은 선수 알아본 거죠.
레전드를 알아본 거죠.
눈 보여주면 안 돼요.
아, 둘이 콤비예요. 콤비예요. 아, 콤비예요. 아, 진짜.
쿵짝이 잘 맞네요.
야, 이건 즉석에서 짠 것 같은데 잘하네요.
진한 스크린 보세요. 또!
황희은!
1쿼터 타임아웃 하프타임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 우리 진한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진한 선수와 콤비를 이루는 사나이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포카리 스웨트와 함께하는 3점슛 콘테스트 결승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올스타 결승전에 임하는 아카호 히마와리, 히라시타 아이카, 오쿠야마 리리카 선수가 출전하겠고요. 한국 올스타에서는 이소희, 신이슬, 심성영 선수가 결승전에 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점슛 콘테스트.